어허, 야, 요즘 맵 왜 이렇게 잘 뜨냐? 좋아. 좋아, 좋아. 맵 좋아. 살인마만 구데기 아니면 된다. 살인마만. 환자 위치 어디야? 이 뒤에 환자 없나? 죽으라고? 무인 있네. 좋겠다. 얼마 받았어? 얼마 받으셨습니까? 저 도망가요. 어딘지 모르겠지만 도망가요. 종구네. 종구 형님이네. 도망가요. 종구 형님 종치지 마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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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네. 아이고 종구 형님 저것도 멍청하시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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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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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하나. 환자가 있는가? 환자 안 써도 되겠구만. 우차. 아이고 종구 형님. 아이고 거길 넘어오시면 안 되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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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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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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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이거 한 대 맞겠다 이거. 아이고. <laughs> 못 때렸대요. 못 때렸대요. <laughs> 아이고 못 때렸대요. <laughs> 개꿀이다 이거야. 개꿀입니다요. 환자가 여기 있나요? 아 뭐야, 환자 안 떴어. 아 쉣, 이거 한 대 맞겠다 이거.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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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아하 아 아 아 아 아. 먼저 갑니다요. 밸런스입니다요. <laughs> 종구 형님 <laughs> 치료하고 있겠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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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빨리 오시나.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안 부수면 부차. 부숴야지 부숴야지 친구. 그거 안 부수면 되라. 놀러 오시게. <laughs> 종구 형님 치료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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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셨네. 아이고 우차. 어서 오세요. 갑니다. 종구 형님, 종구 형님 아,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조졌다. 아, 하지만 우차! 갑니다! 형님 한 번 더 2라운드입니다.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2라운드입니다. 형님 제가 한 번에 실수는 했지만 이 다음에 실수는 없습니다, 형님. 아시겠습니까? 어, 뭐야? 고맙네, 자네. 자네 맞아줘서 고맙네. 맞아줘서 고맙네. 그럼 나 먼저 가보도록 하겠네. 방금 실수했어. 아씨. 야, 이렇게 오랫동안 도망다녔는데 아직도 발전기가, 잠깐만. 뭐야, 심장소리 뭐야 이거? 설마. 설마 아니겠지? 설마. 설마. 잠깐만. 어디야? 야, 어디야? 아예! 할아버지! 할아버지 일로 오시면 안 됩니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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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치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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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 <laughs> 환자 몇 개 뺐어, 나? 환자 지금 집안에 하나 빼고 짝집도 뺐나? 설마. 설마 걸리는 거 아니지? 지금 이거 발전기가 근데 너무 안 돌아가, 우리 팀. 우리 팀 발전기가 너무 안 돌아간다. 오케이. 아, 루인이 아직 살아있구나. 루인 때문에 그렇네. 설마 이거 한 대 맞아줘야 되나? 형님? 잠시만요, 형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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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すごいです. 아, 안 걸렸다 です. <laughs> 어? 어? 뭐야 이거? 쟤 눈 없는 거 아니냐? 야, 방금 코앞에서 틀렸는데 이걸 거른다고? 잠깐만, 잠깐만, 이거 온다. 이거 무조건 온다 이거. 아, 갔어, 갔어, 갔어. 돌려, 돌려, 돌려. 아, 이거 루인 때문에 발전기가 안 돌아가.
이렇게 잘 맞추면서 돌아간단 말입니다. 예? 잠시만요. 잠시만요. 지금 저 지하에서 계속 그거 하고 있나? 잠시만요. 아, 종구 형님 잠시만요. 아, 안됩니다, 안됩니다. 먼저 갑니다. 가유. 아, 빠꾸님 어서 반갑습니다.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가유. 종구성. 종구성, 가유. 아씨, 계속 오네 저거. 종구성, 가유. 우차. 종구성, 가유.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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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야, 저 미친놈 계속 온다. 야! 야, 저 뭐야 저거! 저 미친놈 계속 온다! 계속 온다! 아! 안 된다! 죽을 수 없다! 데드하! 우차! 안 맞는다, 친구야! 하하! 우차! 한번 더 우차! 안 맞지, 안 맞지? 넘어간 척 넘어가고! 그렇지, 넘어간 척 넘어가고! 넘어간 척 안 넘어가고, 넘어가고, 넘어가고! 바로 넘어, 바로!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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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넘어간 척 안 넘어가고, 넘어가고! 차하! 안 되지, 안 되지! <laughs> 친구야! 밸런시드입니다. 따라오십시오. 아흠. 자네 바로 뒤일세. 왜냐면 난 밸런시드가 있기 때문일세. 자네 바로, 오호! 쉣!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판자가 있는 곳으로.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Oh my God. 아. 자네 치료해 주시게. 자네! 치료해 주시게. 어우, 씨. 안 보인 줄 알았네. 야, 착한 사람한테만 보인 줄 알았네. 와. Good. 아유, good, good. 이 정말 스프링우드 이쪽에서 밸런시드는 진짜, 진짜 좋아. 밸런시드는 진짜 탁월한 선택이다. 이거 루인 파괴됐잖아. 맞지? 이 루인 파괴됐거든? 저거 돌리자. 4피 뭐야, 왜 안 걸려? 걸린다. 한놈 잡히는 순간 삶을 구걸해야 한다고? 인정. 내가 봤을 때 저거 진짜 키스 캠핑 무조건 하고 있을걸? 이제 처음 거는 거 아니냐 저거? 종구 울어유. 종구 관광 울어유. <laughs> 종구 is 개꿀. 왜 뭐야, 한 명 있냐? 뭐 둘이 같이 돌리는 건가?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이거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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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지하랑 돌리면 되겠죠? 자네 한 번만 살려주시게. 다행이었어. 야, 나한테 오지 마시게! 한 명 더 있었네? 내 어글 속도는 4개 돌아가 있다고? 여기 초랭입니다. <laughs> 여기 초랭이에요. 발전기 안 돌아갈 만도 해, 근데. 여기 초랭이야, 초랭이. 저 친구를 구하고 싶은데. 아마 키스 캠핑을 하고 있을 거야. 밑에 이게 다 돌렸나? 거의 다 돌렸다, 이거. 돌리자. 이거 어차피 죽을 거거든? 한 방 있는지 없는지도 봐야 되기 때문에 이거 돌리자, 바로. 바로 위에 떨어질 수도 있어. 조심하고. 돌리고, 오케이. 다 돌아갔죠? 옆에 불쑥 달리는 소리. 이제 등불 구해야 돼, 등불. 등불 여기 하나 있었는데. 아, 누가 떼어갔다. 누가 떼어갔어. 그렇다면, 아, 저거, 저 앞에 있다. 요거, 요거, 요거. 야, 문 어디 떴냐, 근데? 문이 어디 있던지 모르겠는데. 요 뒤에 판자 하나 있었고, 여기 판자 하나 있고, 요 일자 라인 판자가 많네. 집이 있으면 안전하니까 집이 있으면 좋아. 집 끼고 도는 것도 좋아. 판자 3개. 판자 많다. 여기 판자 많고 저기 문 있다. 나 봤나 이거? 아, 한명 어그로 좀 걸렸다. 와, 한 방이야. 한 방 있어. 잠깐만, 이거 한 방이야. 큰일인데? 여기 걸러 오겠지. 나갔어? 이걸? 야, 잠깐만. 야, 미친. 야, 여기서 캠핑한다고? 야, 나 나가야 되는데? 잠깐만, 이거 한 방인데? 야, 미친, 잠깐만.
아씨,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그냥 옴짝달싹 움직일 수도 없어. 지금 큰일 났다. 아, 야, 너무 구해주고 싶은데. 아, 이거 구하면 무조건 눕는단 말이야. 뭐야, 야, 미친 견자단이네! 이 씨발 대박! 진짜 개대박! 견자단이라고? 친구야, 너의 희생을, 너의 희생정신 내가 잊지 않을게, 친구야. 견자단을 해버리네. 대박! <laughs> 이거 견자단에서 살았다, 진짜. 순전히 견자단에서 살았어. 친구야, 미안하다. 알겠습니다.